교의품 십칠. 한제자 심고에 감응되는 이치를 여쭙거늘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심고의 감응은 심고하는 사람의 정성에 따라 무의자연한 가운데 상상하지 못할 위력을 얻게 되는 것이라 말로써 이를 다 증거하기가 어려우나 가령 악한 마음이 자주 일어나, 일어나 없애기가 힘이 드는 때에 정성스럽게 심고를 올리면 자연중 그 마음이 나지 않고 선심으로 돌아가게 되며 악을 범하지 아니하려 하나 전일의 습관으로 그 악이 자주 범하여지는 경우에 그 죄과를 실심으로 고백하고 후일에 선행을 지성으로 발원하면 자연히 개과천선의 힘이 생기기도 하나니 이것이 곧 감응을 받는 가까운 증거의 하나이며 과거 전설의 효자의 죽순이나 충신의 혈죽이나 우리 부인의 혈인이 다 이 감응의 실적으로 나타난 바이니라. 그러나 지성스러운 마음으로 꾸준히 그 서원을 계속하며 한번 고백한 서원에 결코 위반되는 일이 없어야만 결국 큰 감응과 위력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점에 특히 명심하여야 할 것이며 만일 이와 같이 하여 확고한 심력을 얻으면 무궁한 천권을 잡아 천지 같은 위력을 발휘할 수도 있나니라. 심고가 어떻게 하면 심고에 감응되는 이치를 여쭈었어요. 심고가 뭡니까? 심고. 어디에다 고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의 마음자리는 그러면 그거 어떻게 생겼어요? 청정하게 생겼지 뭐 어떻게 생겼어. 그건 근데 심이라고 하는 게 그게 심고, 그러니까 말이 심고지 그게 뭐 어디에다 올리는 기도예요? 그게? 부처님께 올리는 기도예요. 그러니까는 뭐냐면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이 같은 자리잖아요. 자성이라고 하면 그 자리를 자성이라고 부르면 수행의 표본이 되고, 그 자리를 부처님 불성, 저기 뭐야, 그 부처님이라고 얘기하면 그건 그것은 수, 신앙의 대상이 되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심고한다 할 때 우리가 심고는 어디다 하냐? 마음, 마음으로 고하는 거지만 그 마음자리는 결국 뭐예요? 부처님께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고하는 게 부처님께 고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한 마음을 모아서 청정한 청정일념으로 내가 무언가를 기원했다? 그러면 그게 뭐예요? 부처님께 소원을 비는 일이에요. 그러면 청정한 자리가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겠어요? 부처님을 찾고 만나, 심고를 올려, 부처님을 만나겠지? 그러면 그 불성은 어떤 작용을 하겠어요? 망상을 없애주겠지. 잡념을 없애주겠지. 그러면 그 위력이 얼마나 크게요? <laughs> 자, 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심고하는 사람의 정성에 따라 무의자연한 가운데 상상하지 못할 위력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뭐라고 돼요? 말로써 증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일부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부만.
가령 악한 마음이 자주 일어나 없애기가 힘이 드는 때에 정성스럽게 심고를 올리면 자연히 그 마음이 나지 않고 선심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해돼요, 안 돼요, 이 말이? 아니, 심고를 하면은 뭘 만나냐고, 여러분. 불성을 만난다고. 자정, 불성을 만나면 그 자리는 불생불멸이고 번뇌가 끊어진 자리단 말이에요. 번뇌 끊어진 자리를 자꾸 만나면 어떤 결과가 나와요? 악한 마음이 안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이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요? 첫 단추만 잘 끼면 돼. 그러면 나머지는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 그냥. 아, 이 마음자리를 자꾸 만나면 그 악한 마음이 안 나지. 악한 마음이 없는 자리니까요. 그래서 그 자리를 두고 뭐라고 해요? 선악업보가 끊어졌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악을 범하지 아니하려나 전일의 습관으로 악이 자주 범해지는 경우에 그 죄과를 시심으로 고백하고 후일의 선행을 지성으로 발원하면 자연히 개과천선의 힘이 생기기도 한다. 선악 업보가 끊어졌다니까요. 선악 업보가 끊어져서 업보가 끊어졌다고. 선악 업보가 끊어지는 자리를 자꾸 만나니까 그 업이 발동되는 힘이 어때요? 점점점 무력화되겠지. 자꾸 그것이 끊어지니까. 부처님 만날 때마다 또 약해지고 또 약해지고 업을 초월한 자리를 자꾸 만나니까 그 자리를 못 만나면 업 속에 살 텐데 업을 초월한 자리를 자꾸 만나니까 업이 끊어지고 끊어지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전일에 고치지 못했던 나의 습관도 점점점 녹아나는 거예요. 이것이 곧 감응을 받는 가까운 증거 하나이며, 자 보세요. 우리가 심고를 올린다고 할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악한 마음이 없어져. 좋은 마음이 나와. 심고를 올리게 되면 그 다음에 업이 소멸돼. 근데 원리는 뭐예요? 전부 다? 청정한 이 자리 때문에. 부처님이 작용을 해서 도와주는 일이야. 우리 마음에다 심고를 올리는, 우리, 우리가 마음으로 고하는, 마음, 마음자리에 고하는 일은, 마음자리는 청정한 이 자리가 마음자리니까, 이 자리에 고하는 일은 부처님을 만나는 일이고, 부처님은 반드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셔. 천수천안 관세음이야. 그래서 모든 중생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을 끊어주셔. 모든 업장도 소멸시켜줘. 부처님을 만나면. 부처님이 소원을 들어줘. 그게 우리가 신고하고 기도해, 부처님께. 그 위력이라고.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아요? 깔끔하죠? <laughs> 그 다음에 효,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과거 전서 효자 죽순이나 충신의 혈죽이나 우리 구인의 혈인이 다 이 감응의 실적으로 나타난 바이라. 뭔가 불가사의한 일도 다 여기서 일어나겠죠. 아, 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일어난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마지막 문구 같아요. 지성스러운 마음으로 꾸준히 그 서원을 계속하며, 계속하지 않으면 아까 말했던 그 결과가 나오지 않나요. 지성으로 꾸준히 해야 돼. 그러니까 부처님도 한두 번 만나가지고 우리 업장 소멸되지 않아. 우리가 청정한 마음을 챙긴다고 해도 여러분의 번뇌가 일시에 소멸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심고에 감응되는 이치도 똑같아. 꾸준히, 지성스러운 마음으로 꾸준히 계속해야 돼. 한두 번으로 되는 게 아니야. 한 번 고백한 서원에 결코 위반되는 일이 없어야만 결국 큰 감흥과 위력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은 뭐에 의지해서 그렇게 안 해야 돼요? 청정한 자리에 의지해서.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해야 돼. 그렇게 하려고 하면 다시 청정한 자리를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청정한 자리에 만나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청정한 자리에 의지해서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청정한 자리에 그렇게 비는 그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이 다 심고예요. 그걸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큰 감흥과 위력이 나타난다. 이 점에 특히 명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특히 명심해라. 이 점에. 절대 한 방에 되는 일이 아니다. 정성스럽게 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고백한 서원에 위반되지 않아야 된다. 이거 특히 명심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만일 이와 같이 하여 확고한 심력을 얻으면, 확고한 심력이 뭐죠? 이론수양짜리. 확고한 심력. 여기에 정성을 다하는 그 역량. 이게 확고한 심력이죠. 무궁한 천권을 잡아 천지 같은 위력을 발휘할 수도 있나니라. 자, 천권이 뭐예요, 여러분? 천권. 자, 천권 그러면 저기 하늘에 있는 어떤 뭐 뭔가 뭔가 지금 막 어떤 뭐 어마어마한 뭔가가 그런 거 말고, 그럼 그 하늘은 뭐가 만드는데? 여기서 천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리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자, 하늘 생각하면서 천권 생각하면 또 망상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 천지 같은 위력은 어디서 나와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천권고, 천권도 그 자리고 천지 같은 위력도 그 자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때의 천이라고 하는 것은 불생불멸한 자리를 두고 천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현상은 인과보응의 세계야. 모든 그 하늘이라고 하는 것도 인과보응의 세계야. 그때 여기서 말하는 천은 저 존재하는 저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하는 하늘이 아니에요. 그걸 주재하는 게 천이야. 그럼 그것은 뭐예요? 무궁한 천권은 뭐예요? 이 불생불멸한 이 자리가 무궁한 천권이에요. 이 무궁한 천권이 이 불생불멸한 인과보, 불생불멸한 이 일원상의 자리, 이것은 무궁한 천권인 거예요. 이 자리를 확실하게 내가 찾아보면. 그러니까 심고를 열심히 해. 내가 이 자리를 발원해. 항상 이 자리에 의지해. 이 자리를 떠나지 않아. 그리고 이 자리에 의지해가지고 내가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걸 놓치지 않아. 정성을 계속해. 그러면 무궁한 천권을 잡아. 그게 이거예요. 한량없는 이 마음의 힘, 이걸 잡는다고. 기억으로 지나간 경험은 기억으로 이제 남겨져 있고, 그 기억에 이제 감정이 묻어 있고, 이제 판단들이 그 기억에 이제 묻어 있는데, 그 기억들이 이제 계속해서 떠오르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것을 떠올리게 만드는 요소가 계속해서 잔존하고 있는 상태고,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상황을 닥칠 때마다 그 기억은 계속 연상이 되고, 이제 이런 게 문제인데, 그 기억은 절대 없어지지 않을 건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기억이 일어날 때 내가 그 기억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제 이런 태도의 문제인데, 그 기억이 일어날 때 청정한 마음을 찾고 떠올려야죠. 이제 그 기억이 일어날 때 청정한 마음을 찾고 떠올리게 되면 그 기억이 그 오염되지 않아. 자꾸 안 좋은 방향으로 오염되지 않고, 또는 그 기억을 예전에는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다음번에는 그 기억이 약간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석도 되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해가 안 됐던 게 또 이해가 되기도 하고 하면서 그 기억에 대해서 해석이 달라져. 그 기억에 대해서 해석이 달라지면 지금 현재 상황을 풀어내기가 훨씬 수월해지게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청정한 마음을 챙기는 것이 가장 좋고, 절대 기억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없애려는 노력은 의미 없어요. 일어나는 놈들을 잘 다스릴 뿐이지 경험된 기억 사라지지, 사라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하나의 업을, 하나의 업이 생겼으면 그 업에다가 안 좋은 업을 더 씌울 거냐, 아니면 선업을 더 씌울 거냐, 이, 이것만 있는 거예요. 절대로 이거 하나가 사라지진 않아. 이거 베이스로 해서 일어나는 것들을 어떤 방향으로 다시 만들 거냐, 이제 이것만 달라지지. 네. 이제 열심히 노력해 보셔. 근데 결국은 청정한 마음자리를 잘 챙기고 그 힘이 좋으면 수월하게 문제가 해결되고, 그 마음의 에너지가 없으면 감정이 끌려다니고, 그게 이제 애쓰네. 그 대면을 해야 되니까. 아예 안 봐보면 모르는데 힘든 일이지 진짜.
갈등 있는 사람 보는 거 쉬운 일 아니야. 진짜 어려워. 그래서 그때 일 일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 상시응용 주의사항에서도 그 일 있기 전에 미리 연마하라고 할 때 정산종사 법문 보면 이 대도에 어긋나지 않기를 연마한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거든. 그러니까 그때 대도는 청정한 이 불성, 이 일원상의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클럽 그 저 사람들을 이제 만날 때가 됐다. 그럼 벌써 마음속에서 불안함이 올라오고 싫은 마음이 올라오고 할 때, 아, 내가 이거 어그러지지 않아야지. 이 마음 챙겨야지 하고 미리 또 챙겨보는 거야. 그 일, 일 있기 전에. 그 다음에 그 일, 일 있을 때도 그 마음을 이 대도에 어긋나지 않, 않도록 하고, 끝난 다음에 아, 내가 여기 마-, 이 마음을 타고 놓쳤네. 다시 한번 또 그 마음을 또 챙기고. 그러니까 일에 전에도 챙기고 발생되는 중간에도 챙기고 끝나도 챙기는 거야. 이 대도를. 일원상의 자리를. 그러니까 이게 상시응용 주의사항이거든. 상시에 이 마음을 계속 챙기는 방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는 공부 삼아서 해야지. 그러면 또 좋은, 이, 이것을 통해서 그 단지 그 일만 해결되는 게 아니고 나의 심적 영향 자체가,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다른 일들은 또 훨씬 더 수월하게 넘어갈 수도 있게 되니까 그냥 공부의 기회를 한번 잘 삼아 보셔. 어렵겠지만. 제가 그 교무님 말씀을 들으면서 정산종사님 법문이 생각이 났어요. 정산종사님 법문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모범편 십삼 장에 측량하는 사람이 먼저 기점을 잡음이 중요하듯이 우리 공부 사업에도 기점을 잡음이 중요하나니 공부의 기점은 자기의 마음 공부에 두고 제도의 기점은 자신의 제도에 둘지니라. 그러나 자신을 다 제도한 후에 남을 제도하라는 말이 아니니 마음 공부에 근본하여 모든 학술을 공부하고 자신 제도에 힘쓰면서 제도 사업에 힘을 쓰라 함이니라. 그러니까 기점은 어디에 두냐면 항상 자기 자신에 두는 것은 일단 맞는데 그것만 하라는 것은 아니다. 또는 그걸 다 끝내고 하라는 말도 아니다. 거기에 힘쓰면서 함께 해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제도 사업을 한다는 것도 그 마음에 그 거기에 중심이 두고 힘쓰면서 그 사회적 변화나 어떤 그 주변에 해야 될 어떤 시비의 판단이나 이것도 동시에 함께 진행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끝나면 저거, 저거 끝나면 이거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기점은 분명히 자신 제도의 기점을 두고 그 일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함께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는 그 정의와 불의에 대해서 판장의 문제에 있어서 나름대로 판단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여러분의 삶에 판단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게 확신이 안 드는 것은 그래도 여러분의 양심이 있어서 이것이 나 중심의 생각이 아닐까? 이것은, 음, 나의 편착심이 아닐까? 어, <laughs> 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점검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그러한 태도를 가졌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그러한 태도가 자신의 제도에 기점을 둔 태도라고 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일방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자기한테는 오류가 없고 상대방이 백 퍼센트 잘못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실제로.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어, 내 인격의 문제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신경을 쓰면서 자잘못에 대해서 따질 일은 따져야 된다라는 게 저 개인적인 저 입장이에요. 자잘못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은 상당히 생각보다 현실적으로 그 따질 수 있다라고 봐요, 저는. 그, 그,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인격이 크다는 것은 그런 상황이 닥쳤음에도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또 포용할 수 있고 이런 건 그 사람의 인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비의 판정 자체를 못하고 계속 자기한테만 문제를 찾고 있는 것은 그건 옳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는 그 옳고 그름의 판단을 과감하게 내리실 땐 내리시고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의 부족함을 성찰하고 그리고 같이 가는 거지. 그, 그 아까 그 친구들하고 이제 그 얼마나 이제 이야기를 해보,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그 걔네들이 나름대로 그 어떤 그런 문제가 있었을 때 내가 마음이 좀 컸다면 아마 붙여, 불러다 앉혀놓고 또 진지하게도 얘기도 해보고 뭐 그랬을지도 모르겠지. 뭐 잘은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거에 전혀 안 되는 애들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자기 마음의 크기만큼 상황은 달라, 다르게 건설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 예. 또 그것도 받아들여야지. 나의 인격이 상황을 그만큼 키웠을 수도 있고. <laughs> 모르는 일이지. 하지만 자기 인격만 탓하고 있을 수는 없고 사안에 대해서 판단은 내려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걔 아까 뭐 저쪽에 있는 애들도 개, 개개인이 걔네들이 뭐 완전히 뭐 절대 악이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어느 때는 되게 또 지네들끼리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관계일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게 어떠한 기준과 어떠한 상황에 딱 걔네들 놔두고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히는 거지. 기가 막히는 거지. 어, 그러니까는 인간 자체를 미워할 건 없고, 예, 어떤 특정한 사안이나 어떤 특정한 행태에 대해서는 판단할 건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해요.